Hallo und herzlich willkommen. 독일어 강사 정유진입니다. Es ist endlich soweit. Mein Offline-Deutschkurs findet in Berlin statt. 드디어 베를린에서 독일어 오프라인 강좌가 시작됩니다. 예! Wo? 이번에는 독일 유학하면 모두 잘 아는 제이클래식과 함께 베를린에서 독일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독일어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 Wie lernen Sie Deutsch? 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있지만 여전히 속 시원하게 풀리지 않는 독일 표현이나 문법 있으시죠? 특히 많은 한국 분들이 학원에서 배우는 독일어를 현지인에게 사용했을 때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. 알고 있어도 빨리빨리 독일어로 대답하지 못해서 다들 많이 답답하시죠. 독일 사람이 알아듣기 쉽게 그런 차이점을 한국어로 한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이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이번에 제이클래식에서 개설되는 독일어 기초반, 고급반, 그리고 집중 듣기반에서는 독일 현지인에서 실제로 쓰이는 그런 정말 리얼한 독일어를 문법적으로도 이해하고 또 어떻게 하면 빨리 문장으로 만들어 입 밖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지, 독일 사람이 빠르게 말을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잘 알아들을 수 있는지를 저절로 알게 되는 정말 정말 중요한 핵심 수업이 될 것입니다. 좀 더 많은 표현법, 속 시원한 문법의 해설, 어, 실생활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여러 표현법들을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강의는 소그룹으로 진행되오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. Ihr müsst euch bei der Anmeldung beeilen. 그럼 강의실에서 만나요. Bis bald!